안녕하십니까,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폭스바겐에서 출시된 파사트라는 모델이 있습니다. 2018년식인데요. 디젤이 아니라 가솔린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주행거리가 37,000km 밖에 안 된 완전 무사고 차량, 백색입니다. 거의 완전 백진주색이라고 하는데요. 차량 한번 소개 올리겠습니다. 더 뉴 파사트 2.0인데요. 완전 무사고 37,000km 주행했습니다. 이 차는 가솔린 차량으로서 상태 최상이고요. 연비 또한 아주 흡족하게 잘 나옵니다. 배기량이 2000cc라서 세금하고 연비가 대형 세단에 비해서 흡족하실 겁니다. 이 차를 지금 소개하는 이유는 그랜저 IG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차량이 더욱더 적합할 듯 싶습니다. 현 주행거리 32,000km고요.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를 보면 아주 가지런하고 세련되고 정숙되게 되어 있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? 스마트키입니다. 가솔린 차량입니다. 이 차는 3,700, 595km, 블랙박스, 하이패스가 내장식이에요. 썬루프도 있습니다. 이 차량 가격은 1,990만원입니다. 차선 유지도 있고요. 정속주행, 기본 옵션은 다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합니다. 그랜저 구입할 가격으로 폭스바겐 파사트 한번 장만해 보십시오. 추천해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